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는 초반, 흑석 같은 경우는 정도 본다.
네.
노량진 정도 봐요. 이문휘경 뉴타운과 수색증산 뉴타운이 네, 장위 뉴타운 초반, 상계 뉴타운이 후반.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매부리티비가 준비한 매부리 부테크쇼 오신 거 환영합니다. 오늘은 초대 손님 김제경 투미부동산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네, 여러분 이제 익숙하시죠? 오늘은 소장님 모시고 어, 신년맞이 특집 이런 느낌으로 가볼 건데요. 어, 소장님 주 전공인 재개발 전반을 한 번에 꿰뚫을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꾸며보겠습니다. 이 서울 뉴타운 금액별로 투자할 곳이 어디 있는지 요거 카테고리 나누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순수하게 정말 실수요 관점에서 어, 십억이 넘는 투자처 오에서 십억, 오억 이하로 지역을 좀 나눠보고요. 지역별로 뭐 총 투자, 그러니까 초기 투자 분담금이 얼마나 들면 그래서 이제 서른두 평을 얼마에 살 수 있고, 그래서 주변 비교 단지와 비교하면 어느 정도의 어, 차익이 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한번 함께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비...
먼저 비싼 것부터 해볼까요?
네, 비싼 순서대로 간다라고 하면 저희가 매부리에서도 한번 촬영 갔었던 데가 있죠.
네. 네. 아, 뭐, 네, 일본은 알 것 같아요. 자, 한남이죠, 한남.
<laughs> 네, 한남 뉴타운.
네.
한남 뉴타운이 제일 비싸고요. 한남 성수가 같이 움직이거든요.
네.
한남 뉴타운 성수 전략정비구역이 재개발 지역의 top tier.
네.
그래서 여기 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는 현금만 십구억이 있어야지 매수가 가능하고요.
네. 어우, 비싸네요.
그리고 성수 전략정비구역이라고 하면 한 십칠억 정도. 여기서도 성수 일 지구가 십칠억이고 뭐 이, 삼 지구다라고 하면 십오억, 십육억 정도 현금이 필요한 상태고요. 나중에 분담금도 이제 몇 억 납부해서 이제 움직이는데, 한남 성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엄청나게 비싸도 완공됐었을 때의 그 기준 가격들이 반포를 보거든요.
네.
어, 아, 삼십삼 평 완공되면 삼십오억 되겠다가 그냥 깔리는 거예요.
그러면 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는 뭐 구역별로 좀 다르겠지만 서른두 평을 받으려면은 총 들어가는 금액이 이십억대 초반 정도 보면 되나요?
그쵸. 이십억대 초반 분담금까지 생각했을 때 그 정도 들어간다.
근데 완공되면은 평당 일억을 보는군요.
그쵸.
서른세 평이면 삼십삼억 이렇게 가능하다.
그 이상도 본다 라고 이야기 많이 합니다.
네. 네.
그럼 그 다음 지역으로 간다라고 하면 우리가 삼 대장 할 때 한남, 성수, 흑석이에요.
네. 흑석. 네.
자, 일단 입지를 보게 되면 그냥 좋은 게 보여요.
음. 네, 서반포라고 불리죠 요새.
그쵸?
네.
우리가 성수 같은 경우는 압구정 건너가 성수 전략정비구역이고, 한남 뉴타운은 반포 건너가 한남 뉴타운이고, 흑석은 반포 바로 옆이죠.
네. 옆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흑석으로 다음으로 보게 되는데, 흑석 뉴타운 같은 경우는 지금 투자금이 한 십삼억 정도 들어간다.
초기 투자 금액이요.
그쵸.
네.
흑석 역시도 분담금 생각하게 되면 뭐 총매가로 보면 지금 벌써 뭐 십억 뭐 중후반은 훌쩍 들어가게 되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그냥 입지가 입지다 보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재개발 투자할 때 아, 어렵고 복잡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우리가 한남 뉴타운 성수 전략정비구역 관리처분 인가 난 데들이 없어요. 어, 나 입주권 사고 싶어 라고 하면 흑석 뉴타운이 보이는 건데, 여기서 삼 구역과 구 구역은 관리처분 인가가 났고요.
네.
삼 구역 같은 경우는 멸실까지 다 됐고 일반 분양까지 끝났다 보니까 우리 멸실된 입주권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목하는 분들이 있다.
그렇군요. 잠깐만, 흑석 뉴타운은 그러면 다 들어가서 얼마 정도가 들까요? 서른두 평을 받으려면?
지금 현재 흑석 같은 경우는 총매가 삼십삼 평 기준 한 십육억 정도 본다.
네. 근처 시세 이십억은 넘었죠, 이제.
그쵸. 이미 칠 구역 아크로 리버 하임만 하더라도 이십억이에요.
맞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가격 왜 이렇게 비싸라고 하시는 분들 있지만 지금의 흑석은 완성된 흑석이 아니에요. 반포 바로 옆이라는 그 입지, 그리고 아파트가 완공되고 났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이십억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
네. 자, 일 위 한남 성수, 이 위 흑석. 요 다음 티어는 어디가 될까요?
그 다음 티어가 바로 노량진 뉴타운.
노량진이요? 네.
우리가 재개발 지역들 순위 쫙 매기다 보면 강남에서 가까운 데가 무조건이에요.
네.
일단 한남 성수 흑석 보고 그 다음에 노량진을 가지, 갑자기 강북에 뭐 재개발 이렇게 점프 안 해요. 대장구역은 일삼구역이 대장이에요. 얘는 구억에서 십억 정도가 들어가요.
네.
현금만. 대장구역이 아닌 나머지 구역들, 얘네들이라 하더라도 노량진 육 구역처럼 관리처분 인가가 최근에 났거든요.
네.
이 육 구역 같은 경우는 일삼구역보다 투자금이 더 들어가요. 막 얘는 막 십억 들어가요. 그런데 아, 난 굳이 속도 빠를 필요 없어 라고 하면 이 나머지 구역들 중에서 아직 초기 단계인 데들, 얘네들 같은 경우는 잘 찾으면 아직 팔억대가 있어요.
네. 분당까지 다 합치면은 서른두 평 받으려면 얼마 들 것 같아요?
어, 지금 현재 한 십사억 정도 봐요.
네.
그러면 사람들이, 그쵸?
싸진 않네요. 네.
사람들이 이제 어, 노량진 십사억 하면 이상하게 쳐다보는 게 <laughs> 맞습니다.
지금 노량진 막 컵밥 이런 것밖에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막 그리고 노량진 뉴타운 쪽에 신축 아파트들이 없는데 장승배기역 쪽에 그 상도파크자이가 있어요.
네.
얘네 가격이 한 십사억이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완공돼서 대장이니까 또 올라간다 하더라도 뭐 십오억 돼봤자 뭐 얼마 남냐 라고 하지만 그렇게 비교하면 안 돼요.
네. 비교 대상이 잘못된 거예요?
그쵸. 노량진은 흑석을 비교해야 되는 거고요. 아, 흑석이 지금도 미완성인데 흑석 칠 구역 아크로 리버하임이 이십억이야. 흑석 뉴타운 완공되면 이십오억은 되겠네? 그러면 노량진 뉴타운은 완공되면 이십억은 되겠구나가 보이는 거죠. 애초에 노량진 뉴타운 어느 사람들이 많이 사냐면 일단 강남 사람들이 많이 사고요.
네.
여의도 사람들이 정말 많이 사요. 즉 고소득자들이 많이 주목하다 보니까 되게 비싸죠. 지금도 비싼데 사실 이게 입지가 변해지면 더 좋아질 곳, 노량진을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럼 노량진, 노량진까지 했고요. 노량진 다음으로 우리가 봐야 될 거 어딜까요?
현금이 칠, 팔억으로 갈 수 있는 데가 이문이경 뉴타운과 수색증산 뉴타운이 투자 금액이 항상 같이 움직여요.
네. 그렇군요.
우리가 동대문구 이문이경 뉴타운을 좀 더 사람들이 좋아하긴 해요. 아무래도 중심지고 우리 청량리역에 개발 호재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렇게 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미리 말씀드리자면 제가 말한 칠, 팔억 투자라는 거는 이십오 평 신청한 물건들이고, 그리고 역에서 약간 좀 비선호 구역들이에요. 우리가 이문 삼 구역이 역세권이고, 예를 들어 이문 일 구역에 이십오 평 신청한 거를 뭐 칠억 초중반으로 살 수 있다. 근데 좀 역세권을 가고 싶어. 그럼 플러스 일억이거든요. 아, 나 삼십삼 평은 돼야 돼 라고 하면 플러스 일억에서 일억 오천이 더 들어가요.
거기 추가로 일억 더. 네.
그러면 이문이경 뉴타운에만 투자금이 막 구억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노량진이 훨씬 더 입지가 좋거든요.
노량진도 서른두 평 되는 게 이제 구억, 십억이 살 수 있는 거죠.
그쵸?
어.
그러게 되면 약간 느낌이 소나타 깡통 보다가 막 옵션 이 옵션 있어야지 이 옵션 있어야지 막 하다 보니까 그랜저 깡통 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랜저에다 막 옵션 막 붙이다 보니까 뭐 제네시스 갈 수 있을 것 같고.
네. 네. 그렇게 쭉 올라가면 뭐, 뭐 벤틀리까지 가는 거죠.
그죠?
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당연히 좋은 게 좋은 거지만 그 입지 자체를 일 차적으로 보기 때문에 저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뱀의 머리보다는 용의 꼬리가 낫다라는 표현을 써요.
음.
더 상급지에 좀 애매한 거를 사는 게 낫지, 그 돈이면 전 딴 데 간다.
네.
똑같이 수색 증산 뉴타운도 마찬가지예요.
비슷한 금액이요?
증산 이 구역 여기서 막 삼십삼 평이면 막 구억도 들어가지만, 근데 수색 십삼 구역에 이십오 평 신청 물건 칠억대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접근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요 다음 그럼 어디 가면 좋은가요?
그 다음으로 집중해보면 좋을 때가 장위 뉴타운. 장위 뉴타운에서 관리처분 인가난 게 뭐 사 구역, 육 구역, 십 구역 이런 식으로 있어요.
네.
얘네들은 만만치 않게 비싸요. 장위에서는 장위 십사 구역을 주목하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위치가 좀 애매해요. 역에서도 좀 떨어져 있고 주변도 좀 그렇고, 근데 애매하기 때문에 싼 거거든요. 얘네 투자 금액이 지금 뭐 사억 후반에서 오억 초반 정도인데 그냥 오억이라고 할게요. 그냥 오억 투자처로 봤을 때 장위 십사 구역만한 입지가 없어요.
네. 여기 장유타운은 완공되면 어디랑 비교를 해야 돼요?
성북구 내에 애초에 우리 길음 뉴타운이 있어요. 길음의 대장이 래미안 센터피스가 있거든요. 얘네 가격이 지금 벌써 십사억, 십오억이에요. 솔직히 성북구 사람들이 장위동을 사실 별로 좋아하는 동네는 아니에요. 그래도 장위동의 이미지가 달라질 거라는 게 아직 장위 뉴타운 대장구역들이 입주를 안 했다라는 거에 핵심이 있어요. 진짜 초역세권 대단지들이 입주를 안 했기 때문에 얘네 입주하고 나면 장위뉴타운도 전혀 달라질 동네거든요. 십사 구역도 든든한 형님 따라서 움직여지는 가성비가 좋다는 표현들 많이 씁니다.
알겠습니다. 장유타운 다음으로 어디 가면 될까요?
네, 이제 마지막 애들이 나타나요.
서울의 마지막인가요?
인서울의 마지막 보려고 하면 양극단으로 위에 하나 밑으로 하나가 있어요.
위에 하나, 밑에 하나. 네.
위로 가면 제일 싼데 인서울의 관문이자 서울의 마지노선 상계뉴타운이 있습니다.
음. 상계뉴타운. 네.
상계 뉴타운은 지금 뭐 사 구역은 아예 입주를 했고요. 여기는 삼십삼 평 십억이 넘어가고요. 그리고 상계 이 구역, 사 구역, 오 구역이 지금 한창 진행 중에 있고 육 구역 같은 경우는 멸실된 입주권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저렴이로 일, 이, 오 구역으로 보았었을 때 얘네들은 투자 금액이 지금 현재 한 삼억 후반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
삼억 후반. 초기 투자 금액이. 네.
그쵸. 그리고 또 여기서 상계 뉴타운 삼억 후반이라는 거에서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서울에서 뉴타운에서 조합설립 인가 난 데들 제일 마지노선이 상계라는 이야기 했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말했을 때 어디 뭐 용산 투자래 삼억으로 투자할 수 있대, 다 사기라는 거죠. 리스크가 너무 크다라는 거죠. 아니 조합설립 인가 난데도 막 저기 상계 뉴타운도 삼억 후반인데 어디 막 광진구 뭐 아니면 어디 막 개발된다라고 하는 데들 중에서 이억 삼억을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일단 위신부터 해라 라고 할 수 있죠.
어, 새로운 또 팁을 하나 얻어갈 수 있네요.
네. 그리고 우리가 강북에서 상계이기 때문에 한강 이남에서는 신림 뉴타운이 있어요.
네. 신림 뉴타운이요?
신림 뉴타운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강남 사람들이 한남, 성수, 흑석, 노량진 순으로 쭉 보고, 근데 노량진 다음으로 봤을 때 뭐 신길이라든지 영등포라든지 만만치 않게 비싸거든요. 따져보다 보면 뭐 없어요.
네.
싼 데가 어디가 있냐? 관악구에 신림 뉴타운이 있는데 얘네가 투자 금액이 얘는 만만치 않아요. 오억 들어가요. 근데 오억이면 야 신림이 오억이야 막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관악구 입지로만 보면 관악구 위로는 동작구, 옆으로는 서초구거든요.
네. 그렇죠.
뭐 강남 사람들은 강남 벗어난 거 정말 싫어해요. 근데 막 오히려 강북 사람들이 봤을 땐 야 신림 저길 왜 사라고 하지만 오히려 강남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장위 가라 라고 하면 안 가요. 그 사람들은 그냥 무조건 가까운데 뭐 역이 조금 뭐 떨어져 있고 뭐 하고 하더라도 아 신림을 가자. 한강 이남에서 제일 싼 데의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데가 신림.
신림 뉴타운은 그러면 지하철은 머나요? 뭐 낙성대역이나 신림역이나 좀 멀어요?
그쵸. 지하철 이 호선을 이용하기는 요원하고요. 그나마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신림선 경전철이 이제 뚫리게 되면 그것도 신림 일 구역이 초역세권인 거지.
경전철이 지금 네. 네.
이, 삼 구역이 좀 멀고요.
언제 뚫립니까 그거는?
<laughs> 아, 일단 항상 교통은 제가 이야기하면 그보다 플러스 알파가 되기 때문에 그 뭐, 뭐 사 년 정도는 보고 있는데, 그럼 뭐 완공될 때쯤에는 뭐 뚫리겠다.
하세월인가요? 계획상으로는 언제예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뭐 오히려 뭐 보수적으로 오히려 신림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완공 때까지 한 저는 한 육, 칠 년 정도 보거든요.
네.
뭐, 뭐 육, 칠 년 사이에는 개통되겠지라고 보면 그냥 편안한 것이죠.
서울 뉴타운 쭉 순서대로, 순서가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금액 순서대로 알아봤는데, 너무 우리가 인서울만 해서 섭섭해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니까 서울 수도권에서 딱 하나만 하시죠. 하나만. 어디 하면 좋을까요?
그래도 저는 항상 지금도 많이 강조드리는 게 광명 뉴타운이 과-, 가성비가 너무 좋다.
네, 역시 광명이군요.
지금 투자 금액이 저희 일전에 촬영할 때만 해도 뭐 사억 투자다 했는데 지금 이제 투자 금액 막 다 오억대로 뛰었고 구구역은 삼억 후반 이렇긴 하는데, 그래도 광명이 앞으로의 개발되는 이슈라든지 그 이만 오천 세대 대단지 철산까지 합치면 삼만 세대 신축 아파트 촌이 될 거 생각하면 광명은 그 오억대 투자 금액 선에서 봤을 때는 저는 아직도 광명이 가성비가 좋다.
네. 베스트다. 네.
앞으로도 더 좋아질 거 생각하면 경기도에서 하나 찝는다면 광명 뉴타운 추천드립니다.
네. 광명 근무하신 분은 저희가 촬영한 영상이 있으니까요. 찾아서 보시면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네, 매부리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김제경 소장님 모시고 말씀 여기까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경품 행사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어, 잊지 않고 경품 응모하시면 좋은 어, 추첨을 통해서 선물 많이 나눠드리겠습니다. 우리 김 소장님 다음에 또 좋은 기회 모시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